강렬한 카리스마, 그리고 뛰어난 연기력, 이제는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알만한 명품 배우 이정재 씨가 있습니다. 수많은 작품에서 그만의 매력을 뽐내며 흥행 실적을 거둔 이젠 아주 친숙해진 배우이죠. 그러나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이정재 씨가 출연한 영화에서 그의 역할은 대부분 배신을 때리는 역할이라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어떤 작품인지는 아마 여러분들도 어렴풋이 떠오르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부 영화의 간단한 리뷰와 동시에 이정재 씨가 보여준 배신자의 모습도 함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영화의 중요한 내용과 결말을 포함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시청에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조선입니다. 당대 최고의 관상가로 불리던 김내겸은 이정재의 얼굴을 보자마자 이 한마디를 내뱉죠.
역적의 상이다.
조선시대부터 그의 배신자의 기질은 타고났던 것입니다. 몇 번의 시도가 실패하지만 결정적인 정보를 얻게 된 수양대군은
우리 조카 진영이에게 벼슬을 내려주시오.
그의 조건대로 벼슬을 약속합니다.
내 약속하마.
그리고 마침내 반역을 일으켜 왕이 되죠. 하지만 왕이 된 그가 약속대로 벼슬을 내렸을까요? 아니요. 그는 벼슬이 아닌 화살을 날려 조카를 죽여버립니다. 그렇게 배신에 배신을 거듭한 그의 행보. 놀랍게도 그의 이야기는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번엔 일제강점기입니다. 임시정부에 거주하며 경무국 대장으로 활동하는 염석진.
뭐야?
그는 일본군 암살 작전을 위해 독립운동가를 직접 선출하죠.
황덕삼 씨.
예. 엉터상장이 제밀이면
안옥윤 상등병 인계받으러 왔습니다.
그렇게 독립운동을 위해 노력하는 줄 알았지만 사실 그는 돈을 받고 정보를 팔아넘기는 밀정이었습니다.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 결국 정체가 탄로나지만 그는 자신의 손으로 부하들을 직접 죽여버리죠.
대장님 총 주십시오.
영우야, 세광아, 내 얘기 좀 들어봐.
총 주십시오.
어?
대장님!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일본 경찰로 활동하면서 독립군들에게 총구를 겨누기도 합니다. 그런 그의 최후는 정말 비참하게 끝이 나죠.
16년 전 임무. 염석진이 밀정이면 죽여라.
저격수 안옥윤과 대장 염석진, 그렇게 끝날 줄 알았던 두 사람의 악연은 시대를 건너뛰어 도둑이라는 신분으로 다시 만나게 됩니다.
오빠가 많이 늘었네.
무슨 보스야? 그냥 파트너였지.
아까 누군데?
이곳에서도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우리의 이정재씨. 뭔가 수상한 짓을 하는 게 보이죠? 그의 배신으로 와이어가 끊어지고 동료를 잃습니다. 그러나 오래지 않아 그의 배신이 들통나게 되죠.
왜 줄을 잘랐어?
도둑이 그럴 수도 있지.
결국 그는 보잘것없는 최후를 맞이합니다. 자, 이번엔 조직폭력배가 된 이정재입니다. 나름 고위급 간부가 되어 평탄한 삶을 즐기고 있는 게 보이죠?
웬 거요?
그러나 사실 그는 폭력배가 아닌 위장 경찰이었습니다.
근데 네가 원래는 경찰이었다는 거를 걔들이 알면은 어떻게 할라나?
골드문이라는 조직에 침투해 그들의 정보를 빼돌리는 게 그의 임무였죠. 그렇게 조직의 밑바닥부터 시작하게 되었고, 그에겐 동거동락한 형이 한 명 있었습니다.
이 씨바스.
그와는 긴밀한 관계가 되었으나 경찰인 탓에 언젠간 그를 배신해야만 할 수밖에 없는 상태였죠. 아마도 그런 부분이 큰 심적 요인으로 작용했을 수도 있고, 무엇보다 경찰 측에서 원활한 협조를 해주지 않은 탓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형이었던 정청이가 큰 싸움에 휘말려 죽게 되고, 그 사이에 끼어 혼란에 빠져있던 이자성은 큰 결심을 하게 되죠. 그는 자신의 정체를 아는 경찰 수뇌부를 모두 죽이기로 마음먹습니다. 연변 거지들을 통해 그들을 암살하는 데 성공하고 마침내 그는 골드문의 회장 자리에 오르게 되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영화 하녀입니다. 상류층의 젠틀한 남성으로 그에겐 아내와 딸이 있었고 아내는 둘째를 임신한 상태였죠. 그러나 집안의 하녀와 눈이 맞게 되고 그녀를 임신시키게 됩니다.
이 얘기도 당신 얘기예요.
나갑시다 우리. 예?
그리곤 아이를 낳자고 해 안심시킨 뒤 낙태를 시키는 만행을 저지르죠.
아줌마, 나 복수할 거예요.
복수를 다짐하지만 아무런 문제없이 살아가는 그들. 씁쓸함만 남긴 채 영화는 그렇게 끝이 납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총 5개의 작품을 보여드리는 동안 이정재 씨가 맡은 역할이 한편으론 부덕하고 잔인하기도 했지만 그만큼 훌륭한 연기력을 보여줌으로써 우리가 더욱 영화에 몰입할 수 있었던 게 아닐까요? 앞으로도 새로이 나올 작품에서 과연 이정재 씨가 맡은 역할이 배신자일지 아닐지 한 번쯤은 재미로 맞춰보는 것도 영화를 보는 또 하나의 즐거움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다음번엔 제대로 된 영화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